안녕하세요. 제너럴RV 영업기획팀의 권병천 팀장입니다. 오늘은 신차 계약이 모두 완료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뒤에 보이는 5세대 오라이언 20CB가 모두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원가 이하로 공급해 드리다 보니 반응이 아주 좋은데요. 이런 조건 또 없습니다. 에비 오너스 고객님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신 겁니다. 다시 한번 저희 제너럴RV를 믿고 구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뒤에 보이는 두 대의 차량은 판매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정식 위탁 모터홈이 이번 주 출고 예정인데 그때 두 대 동시에 작업을 진행해 드리고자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안전하게 고객님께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대는 판매가 완료가 됐고 나머지 지금 옆에 보이는 두 대는 모두 가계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트레이드인 프로그램 적용으로 기존 중고 모터홈을 판매한 후에 정식 계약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계약 조건이 판매 후에 계약이 완료되기 때문에 현재 영상에 보시는 에비 오너스 고객님께서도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월넛칼라 한 대, 그리고 60주년 한 대, 두 대가 아직 가계약 상태이기 때문에 구매가 유효합니다. 신속하게 진행하시는 분에게 우선순위로 드리려고 합니다. 월넛칼라는 1억 7,900만 원의 풀옵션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60주년도 1억 9,600만 원의 풀옵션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차량값 및 옵션 약 3,400만 원의 옵션을 무상 제공해 드리고 부가세, 개소세, 인증비, AS 금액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는 올 수 없는 원가 이하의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터홈 전문그룹 제너럴RV.
4세대 오라이언 20CB 중고 모터홈 시세보다 더 저렴한 금액입니다. 현재 유튜브 영상에 업로드 되지 않는 한 대의 차량 포함해서 총 4대의 차량이 가계약이 된 상태입니다. 이전에 상담 받아보시고 고민하시는 고객님은 서둘러 주셔야 될 듯 합니다. 제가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많이 하시는 공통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물량을 원가 이하로 파격적으로 드리다 보니 혹시 6세대가 나오는 거 아닌가, 사업을 접는 것 아니냐라는 오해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희 제너럴RV는 오라이언처럼 단단하고 든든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미국 환율 및 인플레이션과 인건비 및 물류비 그리고 부대 비용 모두 인상이 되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오더 베이스로 진행이 된다면 2억이 넘는 금액으로 본사에 입고가 됩니다. 요즘 불경기이기도 하고 신차보다는 저희 제너럴 RV에서는 당분간 중고 모터홈 쪽으로 집중하기 위해서 원가 이하로 공급해 드리는 겁니다. 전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어쩌면 5세대 오라이언 20CB 신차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터홈 전문그룹 제너럴RV.
오더 베이스로 진행 시 어마어마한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당분간 신차 수입 계획은 없습니다. 마지막 기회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마지막 5세대 오라이언 20CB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이상 영업기팀의 권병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활짝 핀 캠핑의 시대, 캠핑으로 망은 캠핑카, 모터홈 전문 그룹 모터홈은 제너럴RV, COACHMAN, 걸프스트림, 토르 모터홈 공식 딜러 제너럴 RV만의 차별화된 서비스와 품질, 모터홈은 제너럴 RV.